쉽게 말하면 이렇게 짝짝이죠.
탈구처럼 되는.
안 좋은 소리다.
어떤 게 더 안 좋냐고 하면 <laughs> 안녕.
<laughs> 찐친들 안녕. 혓바늘은 키스하면 옮나요? 구내염도요. 이거 이분은 매일 키스하시는 분이야. <laughs> 매일 키스를 하셔가지고 혓바늘이 나도 해야 되고 이러신 분인데 과연 키스를 해도 이게 옮아지느냐?
네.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그 아프타성 구내염이시면 전염이 되지 않고요. 헤르페스라면 전염이 됩니다.
오, 그렇죠.
바이러스 질환이니까. 바이러스를
<laughs> 네.
바이러스로 옮기니까 더러워 보여요?
아, 미안해. 피해서 미안해. 아.
어?
<laughs> 이거 방송 나가도 되나요? 입안에 생기는 그 염증 중에 가장 흔한 게 이제 입술에 물집 생기는 거예요.
네, 헤르페스라고 우리 구강 내에 원래 있는 바이러스인데 얘네들이 활동을 시작하는 거죠. 활동을 시작하면 우리가 바이러스 질환들이 대부분 이제 수포가 생기고 수포가 터지면서 따끔따끔하고 피부가 아프고 그러다가 한 보통 열흘에서 2주, 뭐 2주 반 정도 지나면 바이러스가 이제 소멸되면서 낫게 되는 그런 질환이죠. 아프타성 구내염.
아프다슨 그래요.
그죠. 영어로는 RAU라고 표현을 하는데 요거는 지금까지 알려진 바에 의하면 자가면역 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프타성 구내염은 이렇게 그 노르스름하게 빵꾸가 납니다. 이렇게 혀에도 이렇게 뽕뽕뽕뽕 아주 자그맣게.
아, 혀나 뺨에 주로 많이 생기고, 그죠?
그렇죠. 그리고 요거랑 좀 구별을 해줘야 될 게 편평태선이라는 병이 있어요.
아, 평평태선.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입안에서 생기는 피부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편평은 진짜 말 그대로 편평한 애고 태선, 태가 이끼태에 선이 신선하다 할 때 그 선자에다가 아픈 병 그 해가지고 이끼처럼 끼는 거거든요.
<laughs> 네네.
그래서 보면 하얀색 그물망이 이렇게 체크체크 돼 있는. 예, 근데 이 부분이요 굉장히 따가워요. 엄청 따가워요. 주로 중년의 여성분들에서 많이 관찰이 되는데 짠 거, 뜨거운 거, 매운 거, 신 거까지 다 못 먹습니다. 너무 아파서 못 먹어요.
너무 아파서.
그래서 이제 이비인후과 갔다가 또 이비인후과 선생님 모르겠다고 해서 큰 병원도 갔는데 거기서 무슨 검사 받았는데도 모르겠다고 한 분이 또 최근에 저희 병원에 오셨는데 제가 입안을 딱 보고 1초 만에 이건 편평태선입니다라고 했거든요. 1초 만에 이건 편평태선입니다라고 했거든요. 지금까지 얘기한 거는 전혀 암으로 길 가능성이 0%인 피부 질환들인 거고, 하지만 이제 다음 거 보여드리는 사진에서는 전암병소라고 하죠. 이제 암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병소. 이게 이제 백반증이라고 영어로는 leukoplakia라고 합니다.
백반증. 네.
정말 백반처럼 돼 있죠. 이렇게 허옇게. 이거는 전암병소예요. 예, 이거는 굉장히 위험하죠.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네요.
제가 여기다가 담지는 못했어요. 왜냐하면 그 편평세포 암종은 사진으로 보여드리기에 좀 너무 무서워요.
우리 담배깍 겉에 있는 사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의사들이 보면 헉 하고 놀라게 됩니다. 빨리 큰 병원을 가서 암 수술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보일 정도로 암은 그냥 딱 보면 암처럼 보여요. 이게 예전에 이제 그 이비인후과 같은 데서 알보칠을 이렇게 발라서 해결을 해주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 알보칠이 굉장히 세요. 상처 부위를 태우게 되는 겁니다.
어, 그래.
케미컬 번이에요. 화상을 입는 거죠.
입히어서 없애는.
네, 지지는 거죠, 일종의. 결국은 이 알보칠을 바르게 되면